저는 지금 Old City 안에 통곡의 벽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어, 이스라엘의 하나의 상징적인 어, 장소이기도 하고 하면서 어, 동시에 많은 정통 어, 랍비들이 어, 이곳에 와서 또 기도하는 기도의 가장 중요한 상징적 장소이기도 합니다. 아, 정통 유대인들은 어, 하루 종일 말씀을 어, 연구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것에 시간을 보냅니다. 그래서 이 Old City 가까운 곳에 거주하는 정통 유대인들은 아, 이곳에 와서 기도하는 어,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또 멀리 사는 정통 유대인들은 어, 그 주변에 있는 회당이나 그리고 선지자들의 무덤이 있는 곳에 가서 어, 기도를 합니다. 아, 유대인들은 선지자들의 무덤을 굉장히 신성스럽게 여기기 때문에 항상 어, 무덤에 가서 정통 랍비들이 기도하고 또 말씀을 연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어, 이 통곡의 벽에 와서 많은 정통 유대인들을 만나고 어, 그들에게 어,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느냐고 어, 물어봤는데 어, 제 어떤 기대와 다르게 어, 너무나 많은 다양한 아, 그 대답들을 했습니다. 어, 우리 이 이방인의 컨셉으로는 정답은 항상 하나이고 대답도 하나로 통일돼야 될 것 같은데, 아, 유대인들은 어, 정답이 두 개 이상 나오는 것이 어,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기도하는 이유도 각각의 사람들이 다 다양한 그러한 기도의 제목들 그리고 기도의 어, 목적을 가지고 와서 기도를 합니다. 네, 그 중에 제가 어, 하나, 하늘의 왕국이 이 땅에 내려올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아, 정통 어, 랍비도 어, 만나봤고, 그리고 메시아, 어, 메시아가 오셔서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기를 위해 기도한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어, 만나 보았습니다. 아, 중요한 것은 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어, 지금도 여전히 어, 그 말씀을 가지고 어, 연구하고 그 말씀을 가지고 또한 기도하고 있다는 어, 것입니다. 아, 이들이 이렇게 종교적 열심이 특출한 어, 정통 유대인들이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면 어, 이 정통 유대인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러한 사람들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어, 믿습니다. 그래서 어, 많은 유대인들 그리고 모든 유대인들이 어, 복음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께 돌아오면 좋겠지만 특별히 이 정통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만나 그들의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께 삶을 드리면서 그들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아, 많은 이방인들에게 증거되어지는 그날이 오기를 어, 소망을 합니다. 또한 그러한 일들을 위해서 이 정통 유대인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십시오. 정말 이들의 어, 율법에 가려진 것들, 아, 전통에 가려진 것들, 이런 것들이 깨지고 그들의 메시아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고 그 메시아를 통하여 정말 이들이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다시 오실 주의 길을 예비하는 그러한 그리스도인들로 변화될 수 있도록 정통 유대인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